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2400의 조기 복귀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은 갤럭시 S23에 스냅드래곤 8 2세대 AP를 전량 탑재했습니다. 엑시노스 2300을 출시하지 않은 것이죠. 이 삼성 엑시노스 팀에게는 뼈아프게도 엑시노스를 버린 S23, 갤럭시 S23에 대한 시장의 평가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삼성 전체적으로는 비즈니스의 강력한 지렛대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삼성이라는 강력한 브랜드, 최대 스마트폰 업체라는 위상 때문에 이 퀄컴이 삼성만을 위한 스냅드래곤을 내놓았지만 자신의 칩인 엑시노스를 출시함으로써 퀄컴과 협상하고 자신의 파운드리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잃었다는 점은 확실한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엑시노스 2400이 중요한데요. 이 스냅드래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역량만 된다면 조기 복귀가 나쁠 이유가 없습니다. 최근 외신이나 유명 tipster를 통해서 들리는 소식은 좋은 분위기입니다. 우선 엑시노스 2200 이후 상당 시간이 지나서 칩의 최적화에 시간을 벌었고, 이 삼성의 패키징 기술 그리고 파운드리 수율이 좋아지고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이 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컨퍼런스 콜에서는 엑시노스 2400의 갤럭시 플래그십 모델의 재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임원의 발언도 나왔습니다. 이 최근에는 또 한 번 유명 tipster가 엑시노스 2400이 동남아 지역에서 팔리는 갤럭시 S24에 탑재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일전에 그 삼성 파운드리 4나노 수율이 급격히 개선돼서 TSMC 4나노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소식을 전했던 레베그너스가 또다시 업로드한 내용입니다. 그 S23에서는 스냅드래곤 8 2세대 AP가 전량 탑재돼서 전 세계가 같은 스냅드래곤 AP를 사용한 셈이지만 S23 이전만 해도 삼성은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내놓을 때 미국과 중국, 유럽 일부에서는 스냅드래곤을, 그리고 한국과 유럽 일부 동남아 지역에서는 자체 AP인 엑시노스를 탑재했었습니다. 그런 만큼 이 tipster의 업로드 내용은 엑시노스가 그간 갤럭시 S 모델에 탑재됐을 때 지역 분류와 일치한다는 점에서 일단 정합성 측면에서 신뢰할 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엑시노스가 나온다면 일단 그 동남아 제품의 스냅드래곤 8 3세대 AP 대신에 엑시노스 2400이 탑재되고 추가로 엑시노스가 더 탑재되는 지역이 나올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엑시노스 2400의 경우는 삼성 4나노를 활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삼성은 TSMC처럼 4나노를 세분화하고 있습니다. 이 4나노 1세대인 LPE, 2세대인 LPP를 거쳐 현재는 3세대인 LPP 플러스 버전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초창기 버전인 LPE에서는 낮은 수율로 고전했었죠. 이 삼성이 GPU IP에서 ARM의 그 말리를 버리고 AMD RDNA2를 쓴 첫 AP인 그 문제의 엑시노스 2200이 제작된 노드가 바로 4나노 LPE 노드입니다. 이 LPE 노드의 수율이 문제가 됐었지만 지금은 수율이 70%에서 80% 정도까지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엑시노스 2400은 삼성 4나노의 3세대 격인 LPP 플러스를 쓰는 것으로 알려진 상태입니다. 수율이 향상되면 삼성 입장에서는 가격 경쟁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파운드리 측면에서는 TSMC의 그 스마트폰에서는 애플 아이폰에 대한 추격에 유리해집니다. 엑시노스 2400은 AMD RDNA2 기반 그래픽 칩을 많이 업그레이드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AMD와의 첫 합작품인 엑시노스 2200에서 활용한 GPU는 그 AMD의 RDNA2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그 Xclipse 920이었는데요. 이 삼성은 통상 그 모바일의 그래픽 기술이 콘솔보다 5년 정도 뒤처지는 경향이 있지만 AMD와의 협업을 통해서 엑시노스 2200 그 모바일 프로세서에 최신 콘솔 기술을 빠르게 통합할 수 있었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엑시노스 2200이 PC나 콘솔급 이상을 위해 제작된 AMD의 GPU를 모바일 환경에 맞도록 재설계 내놓은 첫 제품이다 보니 그 빛을 추적하는 기술인 ray tracing을 그 AP에 선보였지만 발열 등의 문제로 논란을 빚었습니다. 하지만 엑시노스 2300을 건너뛰면서 전력 소모, 발열 등의 문제에서 부작용을 빠르게 해결해 나갈 시간을 벌었고 제작 파트인 파운드리에서도 수율 향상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AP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엑시노스 2400 성공이 중요한 이유는 구글의 텐서 칩은 물론 다른 fabless의 4나노, 3나노 유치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 때문입니다. 전통적으로 삼성 엑시노스는 삼성 파운드리 수율 향상에 기폭제가 되어왔던 칩이고 엑시노스를 보고 다른 fabless들이 자신의 칩 물량을 삼성에 맡기는 식의 타진이 많았습니다. 특히 구글 같은 경우는 올가을에 나오는 텐서 3인 G3AP를 삼성 4나노 공정에 맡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글 텐서 3도 엑시노스 2400과 같은 4나노 LP 플러스를 쓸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이 노드를 쓴다는 얘기죠. 즉 엑시노스 2400의 성공은 텐서 3의 성공과 자동적으로 연결됩니다. 여기에 구글은 내년에 출시될 텐서 4 같은 칩도 TSMC 4나노를 활용할 계획을 줬고 삼성의 4나노 혹은 3나노를 쓸 것이란 관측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TSMC의 칩 제작 단가가 너무 비싸서 구글이 다시 삼성을 찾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맥락까지 고려하면 엑시노스 2400의 성공이 갖는 의미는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삼성 4나노의 성공은 곧바로 그 소원해진 퀄컴 AP 물량을 다시 유치할 수 있는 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퀄컴으로서도 비싼 가격을 주고 TSMC의 모든 칩 물량을 주기 싫을 것입니다. 삼성 기술력만 올라온다면 파운드리 파트너로서 삼성을 외면할 이유가 없는 게 퀄컴입니다. 스냅드래곤 8 3세대 AP 같은 경우는 TSMC 4나노에 다 맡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태지만 삼성 4나노가 괜찮은 것으로 알려진다면 그런 이제 항간의 관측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시장에서는 삼성이 AMD와 4나노 칩 계약을 했다는 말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물론 공식 확인되지 않은 소식이지만 4나노 LPP 플러스 노드가 성공적으로 연착륙하면 CPU, APU, GPU 같은 AP보다 큰 칩, 그러니까 저전력보다는 성능에 최적화된 AP보다 보다 큰 칩의 수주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그 NVIDIA 암피어 GPU 그리고 물량이 극소수에 불과한 IBM의 CPU를 유치했지만 그 이후에는 CPU와 GPU 유치 소식은 없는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 AMD 4나노 칩 계약설도 있고 16나노에서 AMD의 그 APU를 수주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아직 공식 확인되지는 않은 소식들이죠. 이 삼성의 경우는 3나노에서 대형 fabless 칩 유치 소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공식적으로 이 4나노에서 TSMC의 기술 격차 보다 3나노에서 기술 격차가 더 좁다고 말하고 있고 가장 먼저 트랜지스터 구조를 바꾼 gate all around 공정을 3나노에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3나노 칩 수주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삼성은 최근에 4나노에서는 TSMC와 2년 그리고 3나노에서는 1년 정도 기술 격차를 좁혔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gate all around 공정을 먼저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TSMC가 2나노에서 gate all around 공정을 적용하는 데 따른 양산 수율 같은 데서 문제를 겪게 되면 이 3나노에서 먼저 GAA 공정을 적용한 데에 대한 그 이니셔티브를 기술 리더십에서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런 3나노에서 기대감은 먼저 4나노에서 다시 반전의 모멘텀을 마련한 이후에 나오는 얘기일 것입니다. 그만큼 4나노 LPP 플러스에서 엑시노스 2400 그리고 구글의 텐서 3 칩 이런 것들을 잘 만드는 것, 양산 수율, 우수한 양산 수율로 잘 칩을 마무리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2400이 동남아에서 팔릴 갤럭시 S24에 탑재될 수 있다는 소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